People stick forever. 네, 시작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10월 18일 목요일 블라디보스토크에 온 보람 님을 촬영합니다. 오늘 블라디보스토크에 오신 소감은 어떠세요? 제가 오늘 새벽 같이 블라디에 떨어졌거든요. 네네. 하라는 어... 네, 네. 그래서 하루는 좀 긴판. 어. 지금 혹시 많이 피곤하시진 않은지 전혀 훼손하지 않세요네건어떻게인지 네. 아로마 토크가 함께 되어있는 두 발이라고 요아 <laughs> 정말요? 네. 좋더라구요. 아음 네. 어떻게 하요이 네. 아, 네. 어, 너무너무 촉촉하게 잘 발려있으신데 어, 너무 아름답게 나오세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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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스트 <목소리도> 그 날씨가 네. 정말 네. 너무 좋은 게 보여드려 보여드려 <laughs> <laughs> 오늘은 양고기랑 파스타랑 새우 하나리랑 그리고 팬케이크 그리고 우리는 집으로 갑니다 네. 스타와의 데이트, 임보람님과 함께 합니다. 네. 안녕! 네, 임보람씨 어디에 와 있으신가요? 네. 아, 블라디보스토크에온 느낌은 다섯 글자로만 하신다면? 왜죠? 너무 행복해. 아, 너무 무난해요. 엔지, 엔지. 조금 더. 지금 마시고 있는 건 뭐예요? 라메리카노라고 <laughs> 라메리카노요? a 네, 메리카노원 c a a 가 우유를 살짝 따 m 맛이라서 한 America, America, a m 커피 i c a 이런 e r i c 아이스 지금은 2 20, 0시 m 21일 오후 a m 블라디보스톡에서 마지막 해양공원입니다. 솔직히 칠리세요 진짜. 다들 주말에서 다들 다들이라고 하번잘 우리 겐소. <laughs>